니한테만 보내준데 조회수 0인데.
진짜요?
와, 저거 봐라.
에이. 제시 셔마 없죠?
아, 예, 속마음 좋았다.
지금 올리.
설명 그 말하지 말까 이게 그러니까 <laughs> 녹화 좀 해줘야죠.
창수 뭐라고?
근데
그마이 녹화해주지 말라고 승재를.
뭔 소리예요?
아, 저 승리 듣고 있어요.
어, 듣고 있지.
와, 아니, 말 조심해라.
야, 니네 아까 뭐라 하잖아.
뭐 창수 아까 뭐? 승재 녹화해주지 마.
야, 봐라. 자, x 위에다가 로그 4의 x가 지수로 있어. 일단 모든 로그 문제를 풀 때는 밑과 진수 조건을 먼저 챙긴다. 자, 얘는 진수기 때문에 x, 로그의 진수로 올라가 있잖아. x는 0보다만 크면 되겠지, 그냥. 이해됐어? X가 진수로 돼 있잖아. 로그의 위에 있다고. 그러면 진수 조건 뭔데? 0보다 커야 되는 거지. 됐나? 1밖에 없네. 그치?
그게 문제 푼 거예요?
아니, 이게 진수 조건일 뿐이라고. 이건 무조건 챙겨야 되는 거고. 이제 얘를 풀 건데. 됐나? 로그가 지수 자리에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지금 로그 나가.
양쪽을 로그를 취하는데 얘랑 밑이 똑같아야 돼, 얘랑. 양쪽 로그 4를 할 거라고. 그럼 로그 4에 x 위에다가 로그 4의 x가 지수로 있을 거고, 얘는 로그 4의 뭐야? 16x 이렇게 될 거라고. 근데 로그 위에 있는 지수는 바깥으로 나올 수 있잖아. 근데 로그 미쳤나? 로그 4의 x랑 로그 4의 x 똑같지?
그렇죠.
그럼 로그 4의 x의 제곱.
제곱. 근데 x가 로그 4의 x로 바뀌었어요.
원래 이렇게 돼 있었잖아.
예.
이 전체 다 로그 4를 한다고.
아, 아, 맞네.
여기 전체 다 로그 4를 한다고. 됐나?
네.
이렇게 해야 돼. 그치? 이거는 자, 로그끼리 곱해져 있지, 진수끼리. 그러면 뜯으면 더하기로 바뀌겠지? 로그 4의 16은 얼만데?
2.
2. 로그 4의 x는 있네. 그걸 더하는 거잖아.
네, t로 바꿔요.
T로 바꾸자. T로 바꾸면 t제곱 넘어가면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는 0. 1, 2 마풀 t는 마이너스 1 또는 2인데 됐나?
그래요.
로그 4의 x가 마이너스 1이 되려면 x에 4의 역수가 들어가야 되지. 4의 마이너스 1이니까 x는 4분의 1 또는 2가 되려면 16. 0보다 다 크니까 이게 맞는 거지. 됐어. 자, 지수에 로그가 있으면 끌어내릴 거야. 똑같은 밑을 가진 로그를 양쪽에 취해준다. 됐지? 자, 같은 방법으로 로그 밑에 밑이 안 보여. 상명 로그란 얘기야. 양쪽에 로그를 취하면 돼, 그냥. 됐어.
네.
로그 취하면 로그 x에 로그 x.
제곱.
어, 맞아. 제곱할 거다.
니는 너무 잘한 거다.
맞아요.
요게 앞으로 나갈 거야. 그럼 창수가 얘기한 것처럼 로그 x 전체 제곱이 될 거고 2가 앞으로 나오겠지? 2 로그 x. 성아, 이 2가 앞으로 나온 거 알지?
예.
그러니까 지수가 이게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거라고. 됐나? 좋아, 됐지? 그러면 t로 놓으면 t제곱 넘으면 마이너스 2t가 0보다 커야 되고 t로 묶었을 때 t 마이너스 2.
T 마이너스
T는 0보다 작거나 2보다 커야 된다. 자, 진수 조건 x 0보다 크면 되는 거밖에 없지, 여기서는.
예.
일단 챙겼어야 되는 건 이거고 x가 0보다 작고, 아, t가 0보다 작다. T가 로그 x였단 말이야. 이게 0보다 작아야 된대. 요 밑에 누가 있는 거야, 원래?
10.
10이 있는 거지. 넘어가봤자 착한 놈은 부호방이 안 바뀐다. 넘어가면 x는 1보다 작아야지.
뭐야?
10의 0승 1인데. 모든 수의 0승 1인데. 근데 0보다 커야 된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 됐지? 그 다음 2보다 커야 됐었잖아, 여기서.
100.
자, 로그 2x가, 아, 로그 10의 x가 2보다 커야 된다. 착한 놈 부호방이 안 바뀐다 그랬어. 넘어가면 x가 누구보다 크다고? 100보다 크다. 이건 0보다 크니까 상관없이 되는 거겠네. 이렇게가 답이다, 이렇게. 됐어. <coughs> 되겠나?
1
지수에 로그가 있으면 끌어내린다. 자, 이거 시간 줄게. 풀어봐. 야, 이 문제는 밑이 얼마인데?
2.
뭐래? 안 보이는 10 아이가?
10.
아, 로그에 대한 밑은 10 아이가 안 보이니까. 그럼 양변에 로그 취하겠지?
예. 예.
로그 2에 아우, 2x가 커져 있는 거다, 이거.
2의 t제곱이에요.
기다려보소. 자, 로그, 아, 로그 2가 아니구나. 그냥 로그 취한 거다.
10 야.
밑이 로그니까, 알겠지? 그 다음에 로그 3에 로그 3x 이렇게 된 건데,
로그 3에 로그 3x.
이것도 위에 거 막 더하고.
얘는 전체가 앞으로 나올 거거든.
네.
됐나? 나오는데 얘는 곱해져 있으니까 로그 2 더하기 로그 x 됐나?
네.
창훈이 살인자의 눈을 하고 있네. 이렇게 쳐다봐. <laughs> 너무 무섭다, 씨.
직장이 아니에요, 직장이.
얘는 아, 이거 녹화해서 요거 녹화했네. 설마 막 이렇게 <laughs> 종이 나눠주면서 맞죠? 욕하는 그거.
아, 선생님 저거 어떻게 정해졌습니까?
아,
아, 얘는 앞으로 나갈 건데 로그 2 곱하기 3이니까 로그 2 더하기 로그 x인데 이거 x 이렇게 된다고.
그렇죠.
더하면 진수끼리 곱해지니까 곱해진 건 더하기로 바꿀 수 있다고.
아, 아,
이렇게 되지 않겠나?
아, 저 곱하기가 마이너스였다.
됐지?
네.
이렇게 됐고 정리 좀 하면 내가 그냥 얘를 t로만 놓을게. 그러면 자, 이렇게 하면 로그 2의 전체 제곱 더하기 로그 2t. 와, 뭐 더럽게 되냐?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몰라. <laughs>
복잡한데 제가 믿어요.
이렇게 나와요.
야, t로 묶어서 정리 한번 해볼까? 얘가 이쪽 넘어와서 t로 묶으면 로그 2, 저 답지 또 보고 있네.
빨리 빨리 막
더하기 로그 6, 야, 로그 3.
아, 제발
그 다음 얘가 넘어갈게. 넘어가면, 야, 이거 넘어가면 제곱의 참 합차 얘가.
맞아요.
이해돼? 합차지? 그러면 합 로그 2 더하기 로그 3 4 로그 2 빼기 로그 3. 이게 같은 거잖아.
응.
근데 이거 로그 2 더하기 로그 3이랑 로그 2 더하기 로그 3이 없어지지 않겠나?
응.
오,
그럼 t라는 게 뭔데?
T는 로그 2에
얘잖아. 근데 t가 누구야? 야, 이거 나누기지 지금. 자, 로그 3분의 2인데 t가 로그 x였잖아 아까.
로그 3분의 2.
그래서 x가 얼마냐고.
3분의 2.
저게 t라고 나온 거 아니에요?
T가 이거잖아, t. 근데 t가 아까 로그 x였잖아. 로그 x가 이거니까 x가 3분의 2가 되겠지.
근데요.
아니,
답 6분의 1인데.
6분의 1? 잠깐만.
맞다, 선생.
지워야 돼요.
잠깐만 있어봐.
치환하는 거 빼고요.
대박 녹화 좀.
똑같아요.
녹화 좀 꺼주세요.
야, 치환한 거 빼고 똑같다는데 더하기 잘못했나?
네, 치환 거 똑같아요.
아, 야, 이게 너무 빼기다.
와.
야, 이거 너무 여기 빼기다.
아.
오,
저는 저 글씨를 못 알아봐요.
근데 똑같잖아요. 이제 나누기 하면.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아니지, 이게 더하기로 바뀌어, 더하기로.
저 너무 혼잡해요, 혼잡해요.
6이지.
저거 뭘 하지?
자, 봐라. 다시 해줄게. 야, 정리하면 로그 2x 2 더하기 로그 x 튀어나오는 거 이해되지, 지금? 로그 취하고.
예.
그 다음에 여기 로그 2 남는 것까지 됐나?
네.
됐지?
네.
그 다음 뭐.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하게 되면 로그 3 플러스 로그 x 그 다음 로그 3인데 내가 얘를 t로 놓을게.
로그 3 로그 3.
얘를 t로 놓고 정리 좀 할게. 됐나? 그러면 아, 그냥 이렇게 해줄게. 그러면 니네 헷갈리면 a, a 얘는 b, b로 놓고 정리 좀 해줄게.
네.
됐어? 그러면 이거 두 개 하게 되면 a 제곱 플러스 at는 b 제곱 플러스 bt. 얘 넘어가면 a 마이너스 b의 t는 됐나? 얘가 넘어가면 t로 묶으면 되잖아. 얘가 넘어오면 b제곱 마이너스 a지. 됐나?
아,
이거 됐어. 얘는 합차를 쓰게 되면 b 플러스 a에다가 a 마이너스 b, 아 b 마이너스 a지. 이거랑 이걸 지우게 되면 마이너스 붙어야 되겠지. 그럼 여기 마이너스 붙여버리지 뭐. 됐어. 됐나? 그러면 t라는 게 아까 누구라고? 로그 x였잖아.
로그 x
얘는 마이너스 붙이기로 했어. 마이너스에 로그 2 더하기 로그 3이 얼만데?
로그 6
로그 6이지? 맞아. 마이너스 로그 6이 되는 거라고.
마이너스 6.
마이너스가 올라가게 되면 마이너스 1승 이렇게 될 거잖아. 그래서 이게 로그 6분의 1이지.
근데
훨씬 더.
됐나? 그래서 x가 뭐냐고 물어봤으니까 6분의 1이 답이 되는 거지.
오.
와.
이거 심하는 새끼들 맞잖아.
알바
아,
자, 승재는
알죠.
맛보기, 맛보기.
맛보기 <laughs> 미리 보기 결제해야 되나?
<laughs> 이분
그 넘기는 것까지만 하고.
야, 봐라. 로그. 야,
결정 전까지 다.
양변 로그를 취하게 되면 x-2에 로그 2라는 게 있고 넘겨버릴게. 로그 x분의 3에 로그 3이 있는데 지수는 앞으로 나올 수 있겠지? 지수들이 앞으로 나오면 로그 2가 될 거고 로그가 진수가 나누기가 돼 있으면 빼기로 바꿀 수 있지. 됐나?
로그 2 빼기 로그
로그 2 마이너스 로그 x다. 이까지 이해됐어? 나누기가 돼 있으면 빼기로 바꿀 수 있다고. 이게 뭔데? 로그 x분의 2잖아. 그럼 로그 x분의 2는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지. 됐나? 자, 똑같은 방법으로 하게 되면 로그 3 튀어나갈 거고 로그 3 마이너스 로그 x.
로그 3 로그
자, 로그 2를 a, b, t로 놔버리면 a제곱 마이너스 at는 b제곱 마이너스 bt.
0,
얘가 넘어오는 게 낫겠다.
2 마이너스 2 예,
이게 넘어올게. 얘가 넘어올게. 됐나? 그럼 t로 묶으면 a 마이너스 b가 될 거잖아.
예,
얘가 넘어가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합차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2 마이너스
됐나? 지워지겠네.
t는
됐나? T라는 놈이 로그 x인데 로그 a, a 더하기 b, a 더하기 b 하면
로그 6.
로그 6이 되겠지.
O S 6.
그래서 x가 6이 나오겠다. X가 6이 되겠네.
쉽네.
근데 그 로그 할 때
왜 별이라고?
마이크 뭐라?
아, 별 따먹자.
민성이 뭐라고?
아니, 그 별 따먹자 뭡니까? 과자.
아니.
<laughs> 야, 창수 좀 그러네. 자, 매년 4.5%씩 줄일 수 있게 된다고 한다. 5만 톤 이하가 돼야 된대. 처음에 10만 톤이래. 봐봐. 처음에 10만 톤 있는데, 됐나? 4.5를 줄인대. 됐어? 그럼 어떻게 되는데? 1 빼기 100분의 1000분의 45 하면 되겠다. 이게 4.5 아이가?
네.
저거야.
이해가 안 돼?
아니죠.
4.5%.
요?
그거는
100분의 4.5잖아요, 퍼센트가.
맞잖아.
1000분 100분의 145가 4.5 아니에요.
10분의 45 해야지.
아니, 그니까 45%가 아니고 4.5잖아.
100분의 45가 45%.
이게
10분의 45가 4.5.
아, 오케이, 오케이.
4.5%를 나타내는 거라고.
밖에.
45%.
밖에.
퍼센트라는 게 100개 중에 한 개 있으면 1%라고.
그러니까
100분의 1이 1%랑 똑같은 거라고.
아, 예.
그러니까 4.5%면 100분의 4.5가 4.5%라고 이게. 이걸 이렇게 바꾸면 아래 위 10 곱해서 1000분의 이걸 바꿀 거라고.
아직 점이 안 보였어요.
니 책 없나? 야, 45%씩 줄이면 팍팍팍 해주는데.
와, 멋진데.
저 두세 번만
봐라. 야, 이게 한 번 하면 이렇게 되지.
예.
한 번 더 하면 여기다 똑같은 걸 또 곱하겠지.
제곱.
그 말은 이걸 제곱한다는 얘기랑 똑같지 않겠나?
정급수?
됐나?
로그.
이게 언제 5만 톤 이하가 될까? 이걸 찾는 거라고.
10으로 나눠요.
됐어? 아니 근데 이거 통분하자. 1000분의 1000에서 빼게 되면 1000분의
와.
네.
955.
네, 955.
네.
우와.
오, 감사.
아, 1000 빼기 45 정도는 암산해야 되는 게 아니야.
우와. 네 자릿수야,
자, 이렇게 됐으면 자, 로그를 줬잖아. 로그를 써먹으라고. 됐지? 자, 이거는 뭔데?
로그.
0. 아니 그냥 놔두자.
오.
0.95.
아니 근데 이거 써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아니, 뒤에 루트.
야, 100을 날릴게. 10분의 9.55로 바꿔줄게 그냥. 이까지가 돼?
제로.
왜 이렇게 쓰냐면 이것 때문에.
45가.
이거 써먹으려고.
아.
됐지?
와.
그럼 양변에 로그를 취하면 되겠네. 로그 하게 되면 로그 10 곱하기 로그, 아니 이거잖아.
0.5.
10분의 9.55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된 거잖아. 맞아.
네.
근데 로그끼리 곱해지면 더하기로 바꿀 수 있지. 야, 여기다 로그 취하게 되면 이건 얼만데?
로그 10.
로그 10은 1 아이가?
1 1.
1 곱하기니까 더하기 지수가 2면 2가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겠지?
네.
됐어.
2
2고 자, 로그에다가 나누기가 되면 빼기로 바꿀 수 있지?
2로그
8.
됐나? 이해돼?
네.
로그 나누기 빼기로 바꿀 수 있다.
로그 9.55.
로그 9.55 마이너스 로그 10이네?
1.
1. 됐나? 이게 로그 똑같이 해야 되니까 5가 돼야 되겠지.
마이너스 나왔어요.
이상하다 둘이 같은.
됐나? 이거 봐봐.
마이너스.
이게 얼마인데? 0.980 빼면 0.020 되는 거 아이가?
네, 0.05.
0.020.
마이너스. 맨 뒤에 0 90 있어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된다. 그렇지?
방학이.
0.02.
저 5만 톤 5야.
아, 0.02구나.
0.2.
5만 톤 5야.
0.02.
왜?
됐나? 그 다음 얘는 0.
근데
됐지?
네.
근데 1에서 2를 곱하면 0, 마이너스 0.04잖아.
네.
그럼 0.96 아이가 이게?
2요.
네.
1에서 얘를 빼면 이게 0, 잠깐만.
예.
여기 뭐가 있어야 되는데?
근데 숫자끼리 나와요.
아, 여기 N년, 2년이 아니고 N이다. N, N.
와.
몇 년을 해야 될까, 그러니까. 맞아.
아, 맞네, 맞네.
1-0.02n 이게 0.699가 되니까 얘가 넘어가면 0.301이 될 거고 0.02n 이렇게 되겠지.
아무튼
양쪽에 1000을 100 곱할까? 100 곱하면 30.1은 2n 이렇게 되거든.
150. 예.
와,
2로 나누면 15.x 뭐 이게 이렇게 돼야 된다.
예, 15.05.
15년, 16년.
아니, 해야 된다고. 16년.
15.05.
16년. 아니,
근데 쌤 5만 천을 그냥 5예요.
10만 톤 그냥 10x 5만 톤 그냥 5 해야지. 됐나?
그렇다.
됐지?